추출량, 추출되는 성분의 양. 추출이 진행이 되면서 추출 성분의 양이 줄어들게 돼요. 추출 초반부에는 이 정도의 양의 성분이 나온다고 하면 후반부로 갈수록 성분의 양이 줄어드는 이런 효과가 발생이 돼요.
그럼 이제 다시 그래프로 돌아갈게요. 그래프를 보시면 아까 여기에서 이렇게 성분의 양, 이 글씨가 왜 이래? 그리고 이제 추출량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어디까지 내려서 먹는 게 좋냐에 대한 부분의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수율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게 돼요. 영어로는 일드라고 하고요. 그래서 수율이라는 게 뭐냐? 커피가 있으면 여기에서 몇 프로를 내가 물에 녹였냐가 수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수율을 계산을 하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처음 커피 무게 분의 내리고 나서 남은 커피 무게, 이게 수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 처음 커피가 이제 내가 10g의 커피를 썼는데 커피를 다 내리고 나서 물론 물을 머금고 있지만 그것까지 말랐을 때 얘가 8g이 됐다. 그러면 20%가 되겠죠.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시죠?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제 커피를 내리고 나서 남은 커피 무게가 이제 바로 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얘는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말리고 나서 재야 되고, 그게 어렵기 때문에 이제 추론을 하는 거예요. 얼마가 이제 물에 녹아 있으니까 그 커피의 무게가 이제 몇 프로가 빠져나왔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공식이 이상하다고요? 커피 무게 분의 내리고 남은 커피 무게 맞잖아요. 여기 분모, 분자. 예, 분모에 나누기가 들어가 있다고요? 어디? 10에 8. 아, 80%네. 아, 남은 커피 무게. 아, 처음 커피, 죄송합니다. 아, 예. 처음 들어간 커피 무게 빼기 남은 커피 무게. 아, 그러면 이제 8g에 10g이니까 2g이죠. 그래서 20%가 되는 거죠. 아, 예. 아, 처음 강의를 하는 거여서 좀 실수를 한 것 같네요. 네. 아, 안준홍 커린이 분 감사합니다. 지적. 예. 뭐 실수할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뽑혀져 나온 커피 무게를 그렇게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남아있는 커피 무게를 하면 어느 정도 빠졌는지 알 수 있잖아요. 네. 여기는 커피 강의하라고 하고 물만 주네요. 커피도 안 주고. 네. 어쨌든 이게 이제 얼마나 커피에서 뽑아냈느냐에 대한 공식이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 뽑아내야 좋냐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이거는 대체적으로 그냥 리서치를 통해서 어느 정도 뽑아냈을 때 좋다에 대한 기본적인 범위가 있기는 있어요. 18에서 22% 정도. 약간 국룰처럼 얘기하는 얘기인데, 이제 18에서 22% 정도 커피의 성분을 뽑아내면 대체적으로 싫어하진 않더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항상 이 범위가 맞는 건 아니에요. 실패하지 않는 범위. 그렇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집에서 잴 방법은 없잖아요. 아, 저런 것도 있다. 어디 가서 아는 척 하기에는 참 좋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일강 강의가 너무 빠르다고요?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얘기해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수율에 대해서 이해가 잘 가시나요? 그럼 수율은 나왔어요. 이제 내가 마시는 음료의 농도에 대한 부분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추출 전반에 대한 이해는 좀 더 편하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음료를 만들 때 뭐 예를 들면 150g의 음료가 만들어졌다고 가정을 할게요. 뭐 dripper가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처음 커피는 10g, 이제 남은 커피 8g, 그리고 추출된 커피 150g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2g의 커피가 150g에 녹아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150분의 2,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되지? 1.33% 정도의 농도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농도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시나요? 그럼 만약에 추출된 커피가 150g이 아니고 100g이다. 그러면 100분의 2가 되니까 2%의 농도겠죠. 좀 더 진한 커피가 만들어지겠죠. 이거를 이제 농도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스트렝스라고 표기를 해요. 강도 정도 되겠죠. 오늘 수업에서 이거 두 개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수율은 뭐냐? 내가 커피에서 뽑아 먹은 게 이제 수율. 농도는 물 안에 커피가 얼마나 녹아 있느냐. 이게 이제 수율하고 농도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문제를 낼게요. 예, 20g의 커피를 가지고 200ml를 내리고요. 농도가 1.5%의 농도의 커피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커피의 수율은 몇일까요? 예, 이거 맞추신 분은 제가 원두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맞추시는 분 기다려 볼게요. 아, 신영광님 저한테 이메일로 주소하고 전화번호 보내주시면 되고요. 예, 15%죠. 네, 아, 준희님 아쉽네요. 클레어킴님도 아쉽고. 예, 이거 이제 역산하는 거죠. 그러면 200ml에서 1.5%니까 여기에 녹아있는 커피 양을 계산을 하면 돼요. 200 곱하기 1.5% 하면 3이 나오죠. 20분의 3 하면 15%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이게 모든 추출에서 통일되는 거거든요. 에스프레소나 아메리카노, 이제 다른 음료를 만들 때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거고, 그럼 농도에 대해서도 일단 국룰적인 거는 얘기를 하고 가야죠. 예. 국룰적으로 브루잉 커피, 이제 추출한 커피가 농도가 1.25에서 1.75였나? 85였나? 그래서 그 정도의 농도가 됐을 때 웬만하면 먹을 만하다, 이런 그래프가 있어요. 수율, 농도. 그래서 이런 그래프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그래프에서 보통 표기가 이렇게 돼 있죠. 18%, 22%, 1.25, 0.85였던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뭐 미국 자료하고 그 유럽 자료하고 농도에 대한 선호도 구간이 다른 편이에요. 이렇게 선호도 구간이 이제 리서치를 했을 때 나왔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 있는 커피들은 웬만하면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더라. 아주 뭐 이쪽이 짱이다라는 것보다 이 구간에 들어갔을 때 판매되는 커피들이 실패하지 않을 확률이 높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수율하고 농도가 상관관계가 있는 거지 두 개가 다른 거라는 것만 이해를 하고 가시면 되고, 그거에 대해서 명확히 구별만 되면 오늘 수업은 충분히 성공을 한 거니까 오늘은 수율, 농도의 개념만 잘 잡고 가시면 돈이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구간을 벗어났을 때도 이제 커피 맛이 무조건 나쁘다 좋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사람에 따라서 선호 구간이 달라지고, 그리고 최근에는 커피 품질이나 이런 것 때문에 뭐 22%가 아닌 뭐 25% 이 정도까지 수율을 높여도 괜찮은 커피들이 있어요. 오늘의 주요 개념, 스트렝스, 농도와 수율, 일드가 뭔지 알자. 이게 오늘 수업의 가장 핵심이고요. 오늘 두 가지 그래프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 그래프 있잖아요. 농도하고 수율에 대한 그래프, 이 구간에서 이제 내 커피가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첫 번째 보여준 그래프 있죠? 커피가 추출이 되면서 후반부로 갈수록 뽑혀 나오는 애들이 적다. 그래서 초반에 성분이 많이 나오고 뒤로 갈수록 성분이 적어진다. 그리고 이제 산미 성분이 초반에 주로 많이 추출이 되고 후반으로 갈수록 단맛 그리고 쓴맛이 상대적으로 비중이 높아진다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이 세 가지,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를 조합해서 이제 내 맛이 어느 지점에 왔느냐에 따라서 커피를 좀 더 많이 뽑아낼 것이냐 안 뽑아낼 것이냐에 대한 부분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커피를 내렸는데 신맛이 너무 강하냐, 커피를 더 뽑아내면 돼요. 다른 성분이 신맛하고 밸런스를 잃을 정도로 좀 더 성분을 뽑아내면 전체적으로 산미가 너무 자극적이지 않게 되는 거고요. 쓴맛이 너무 강하다 그러면 쓴맛이 좀 상대적으로 적게 나올 수 있게 추출량을 좀 줄여보시는, 추출량에 대한 부분만이 아니고 명확하게 말하면 수율이죠. 신맛이 너무 강하다, 수율을 높여보자. 그리고 쓴맛이 너무 강하다, 수율을 낮춰보자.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 신맛이나 쓴맛에 대한 민감도가 달라요. 어떤 사람은 신맛에 좀 더 잘 반응을 하고 예민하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쓴맛을 거의 느끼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이 강도에 대한 부분은 되게 상대적인 거여서 나한테 안 시다고 다른 사람한테 안 신 게 아니고 나한테 안 쓰다고 다른 사람한테 안 쓴 게 아니에요. 이게 다르기 때문에 난 안 신데 왜 저 사람은 시다고 하지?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시다 그러면 신 거죠. 그럼 이런 사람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 신맛이 덜 느껴지게 커피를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좋아하는 커피에 따라서 이것만 조절을 해도 그 사람 취향에 맞춰서 커피 맛을 맞춰줄 수 있는 거죠. 산미가 너무 강해서 싫다라고 하는 경우는 이제 산미가 강해서 싫다라기보다는 산미만 있어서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성분들도 많이 있어서 전체적인 포지션에서 산미의 비중을 줄이면 상대방이 좀 더 맛있게 커피를 즐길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의 이제 추출학 개론 첫 번째 시간에서 이해하고 가실 거는 이 그래프, 이 그래프, 그리고 추출 과정에 따른 이제 주로 나오는 성분들에 대한 영역 기억을 하시고, 그리고 수율의 개념, 농도의 개념 이해를 하시면 오늘의 강의는 나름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1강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늦은 시간까지 강의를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강의에서 듣고 싶은 내용이나 이제 해줬으면 하는 부분들 많이 남겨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강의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